안녕하세요. 수소전기차 넥쏘 오너 정응재입니다. 오늘은 본토로드에서 나온 넥쏘 전용 대시보드 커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거 로고 제가 디자인한 거거든요. 심플하게 했어요. 카페 스티커인데 심플하게 이건 물을 나타낸 거고요. 어, 심플하게 디자인해봤습니다. 안에 타서도 아, 넥쏘구나 알 수 있게 디자인했습니다. 이건 카페에서만 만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레이 색깔 같은 경우에는 약간 난반사가 있는데 검은색으로 하니까 난반사가 딱 사라졌습니다. 만족합니다. Good!